우리가 이제 칠십 살에 은퇴, 신부들이 칠십 살에 은퇴를 하면은 너무 아깝잖아요. 어, 그렇게 사십 년 사제로 살았지만은 너무 젊은 때 은퇴한다. 우리 뭐 할까? 은퇴하면은. 그래서 내가 항상 하는 얘기가, 야, 우리 은퇴하면은 이 사주 카페는 있는데 왜 신부 카페가 없냐? <clears throat> 우리 신부 카페 하자, 신부 카페. <clears throat> 아니, 요즘 사람들 마음 답답하면 사주 카페 가고 전보, 커피 마시면서 전보잖아요. 그러니까 우리도, 아, 신부로, 여러분들 신부로 사십 년을 살면요, 웬만한 무당보다 나아요. 사십 년 정도 살면 웬만한 무당보다 낫다니까요. 네, 지금 칠십 살 은, 저기 뭐야 원로 신부님들 딱 여러분들 보면요, 여러분 인생이 딱 보여요. 얼굴이 뭐냐면 얼이 들어왔다 나갔다는 구리야. 얼이 들어왔다는. 그래서 우리 얼굴 안에 칠천 개 인생이 있다는 거예요. 여러분들 얼굴 안에 딱 보면 음, 남편이 바람 피고 있구나, 이게 금방 나온다니까. 예. 웬만한 점쟁이 무당보다 낫다니까요. 저도 본당 신부하면서 무당들 세례를 많이 줬어요. 무당들이 천신, 자기, 자기가 모시는 신기가 떨어지면요, 천신을 찾아온다니까요. 그래서 내가 뭐 북도 태우고 막 이거 신, 신물도 많이 태워주고 세례도 주고, 또 어떤 무당은 유방암이 걸렸는데 육십 한 일곱 여덟쯤 됐는데 평생 이제 점을 봐준 거죠. 예, 근데 이제 나한테 온 거예요. 이제 삶을 정리하고 하느님한테 하고 귀의하고 싶다고. 살아 죽을 때 또 신부님 성가 소리 듣고 죽고 싶다고. 근데 쭉 기다리고 있더라고요. 그래서 성모님 성가 듣고 싶다. 그래서 내가 막 성가 불러주는데 그렇게 해서 돌아가셨어. 그러니까 내 품에 죽은 무당도 있다니까. 내 품에 죽은. <clears throat> 내가 웬만한 무당보다 낫지. 웬만한 무당보다 나은 거예요. 어. 그러면 우리가 카페 차려놓고 어, 여러분들 본당 신부님들 면담하려고 그러면 얼마나 힘들어. <clears throat> 본당 신부 바쁘고 우리 은퇴하면 시간도 많은데. 그래서 우리 잘생긴 시몬이 신부가 있어요. 오늘 오후에 만날 건데, 시몬이 신부 그 커피 바리스타 자격증도 있고 잘생기고 자격증이니까 어, 시몬이 신부는 커피 바리스타하고, 그리고 나보다 일곱 살 많은 그 저 베네딕토 신부라는데 얼굴이 못생겼어요. 예. 형은 그 정신없이 왔다 갔다 하지 말고 주방에서 나오지 말고 거, 거기서 거, 나오지 말고 음식하고 음식. 예. 예. 그 다음에 뭐 담배만 피고 뭐 아무것도 안 하는 우리 마티아 신부 너는 청소하고. 난 이제 이게 되니까 앉아서 그냥. 예. 내가 장소도 다 봐뒀어요. 예. 우리는 은퇴해서도 할 일이 있는 거야.